것 같아요?
예.
예. 이건 화로 몰려 들어가는 거고요. 이 중이라는 그 중에서도 화로 몰려 들어가는 거고요. 여기서는 이거는 새로운 게 이미 변화, 새로운 것이 튀어나온 거죠. 둘 다 새로운 게 가는데 이건 뒤집어진 거죠. 이건 뒤집어진 거죠, 이미. 예. 이래서 합니다. 그래서 이 혁은 멋있잖아요. 이미 뒤집어진 거예요, 이미. 그러니까 다른, 다시 다른 게 생한 거죠. 그러니까 뒤집어졌다는 건 이게 혁이죠. 이미 새로운 게 뒤집어진 게 혁이에요. 그러니까 뒤집어지기 전 얘기가 아니라 이미 뒤집어진 다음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생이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이 혁자도요, 굉장히 큰 겁니다. 원형이정이 다 있는 것이, 이 원형이정 다 있는 것이 이 혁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냐면, 자, 보세요. 이 혁이 보면 이제 원형이정이 다 있고요. 그래서 이 화를 갖다 혁을 뭐라 썼냐면, 이미 날짜가 돼서 이미 다 부화돼 있어요. 이미 다 부화된 거다. 예, 그러니까 이 택화혁이 나온 거는 이미 부화돼서 다르게 이미 튀어나왔다는 얘기죠. 징조가. 예, 화이란 얘기예요. 그러니까 넘어간 얘기예요, 이거는요. 생으로 하나의 그 중간에만 이 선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수렴하는 게 변이고요. 수렴해서 튀어나간 게 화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이미 수렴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튀어나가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미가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화는 이제 그 중으로 향해 가는 거고요. 예, 그렇게 되는. 예, 그래가지고 이 화로 넘어가는데, 시작도 중요하지만 이 끝도 중요하거든요. 이 끝에 계속 열 단에서 끝나가는데, 이 화도 계속 시작 단계겠지만, 끝도 계속 중요해 나가는데, 번호가 7749, 이렇게 돼서 그런지, 뭐 원형이 다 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여기 보면은, 그 단서에 보면 처음으로 탕왕이라는 사람이, 탕무라는 사람이 탕무가 나옵니다. 탕무. 탕왕하고 무왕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사람 이름이 나오거든요. 이 사람 이름이 나오는 게가 여기 말고 또 있었어요. 예. 뭐냐면, 36번? 명의 보면은, 예, 동쪽하고 서쪽 얘기하면서, 동쪽에는 기자, 예? 이 서쪽에는 문왕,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때 공자가 티를 달았습니다. 근데 요거는 7736, 아니 6636, 명이고요. 다음에 7 단위로 해서 77 39는 탕왕무왕하고 달아서 두 개 하나 이름이 다 다른 거죠. 그러니까 뭔가의 큰 중심이 되는 거죠. 66, 66, 36은 뭔가 형이상학적인 그런 중심이고요. 77 39는 형의 중심이죠. 우리가 북두칠성 할 때 북두칠성의 7이라는 건 중심의 중심인데 이거는 형태를 만들어내는 중심. 이거는 형의 하나의 상학적인 기에 대한 중심입니다. 기. 이렇게 해서 두 개 아마 사람 이름이 등장했다 이렇게 봅니다. 구체적으로 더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사람 이름을 등장시킨 거죠. 그래서 뭐 주요는요. 주요는 주요는 뭐 문왕이 뭐 이미 날짜 잡았듯이 뭐 이호에 보면은 뭐 그대로 썼지 않습니까? 예. 뭐 이미 날짜가 돼서 혁한다. 자, 여기는 그냥 이렇게 썼습니다. 그 괘사에는 혁이라 썼는데 밑에는 혁, 지 이렇게 썼습니다. 이 효사에는 다른 거 없잖아요. 그대로 썼는데 여기다 지자 하나 붙인 거잖아요. 이 차이는 뭡니까? 똑같이 썼는데 밑에는 지자 하나 더 붙여줬어요. 효사가. 좀 더 친절히 쓴 거죠. 이거는 좀 더 친절히 쓴 거죠. 예. 이거는 그냥 제가 얘기했잖아요. 괘사는 그냥 괘사는 딱 표제예요. 표제요. 우리가 헤드라인, 신문에 보면 헤드라인 이렇게 쓴 거고요. 이거를 말로 만들면은 지 붙이면 이거 동사입니다. 동사. 동사가 될 때 그때따라 지자 하나 더 붙여요. 한자로. 그냥 뭐 문법입니다. 문법. 예. 그래서 그냥 이미 다 혁명을 일으킨다 하는 게 동사화 시켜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 준 겁니다. 이렇게 하나인 것 같지만 혹시나 또 이거를 갖다 명사 읽을까봐 <laughs> 위에다가 지자 하나 붙여가지고 동사화 해준 겁니다. 이게 효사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보면 밑에 보면요. 여기서 하나 또 재밌는 게 호랑이하고 밑에 이제 5회하고 6회 보시면은 하나는 호랑이가 등장하고요. 아유, 좋았어. 하나는 호랑이가 등장하고요. 하나는 표범이 등장합니다.
요 두 개의 동물, 그러니까 동물들 이름 제가 계속 보면 뭐 하지만은 맨 처음 용이 등장하죠. 말, 암말 등장하죠. 그리고 제가 생각나는 데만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암말 등장하죠. 그리고 그게 이제 건곤이죠. 그리고 이제 중화리 가면 이제 암, 소 등장했었죠. 이렇게 등장하고 또 천택리 가면은 호랑이 꼬리 등장해서 호랑이 등장했었단 말입니다. 그리고 호랑이 등장했었고요. 그리고 호랑이가 계속 나오는데 29번, 28, 27번? 27번 산내에 가면은 또 호랑이 등장합니다. 그래서 호시탐탐이 등장합니다. 우리가 호시탐탐 노리다는 호랑이가 호시탐탐해서 노린다, 호시탐탐한다 그러잖아요. 네. 호랑이가 먹이를 보기 위해서 쫙 노리고 기다리고 챙기는 것이 호시탐탐입니다. 네. 그래서 호시탐탐입니다. 눈, 그겁니다. 그리고 밤에 그냥 척척 눈이 빛나는 그래서 호랑이는 주로 뭘 쓰냐면은 광을 씁니다. 광. 호랑이 거기서 보면요. 계속 광을 쓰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그렇게 이 광을 쓰고 있고요. 이 광은 뭐의 광이냐면 한장경 선생님의 설명입니다. 이 달의 달빛을 얘기하는 그 광이다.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이 표범이 등장한 거는, 표범이 등장시킨 것은 그 달의 질을 얘기, 형을, 달의 모양의 표현에서 표범 등장시켰다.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표범은 이 형태를 얘기하고요. 여기는 호랑이는 빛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 동물로. 예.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고 또 큰 설정들은 새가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새는 나오고 있어요, 이미. 새는 이미 나왔습니다. 뭐냐면 여기 이 29번, 29번, 30번에 뭐냐면 감 얘기할 때 습감이 왔었습니다. 습감. 그래서 새우자가 들어서 그러니까 뭐랄까 씨가 들어가 있더랄까요? 그 완전한 새는 아니지만 씨가 들어가 있는 새. 예. 그리고 중화리 할 때, 중화리 할 때 이 새자, 이 중화리 할 때 리자 이미 새 주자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그러면서 이 중화리 할 때 2번 궤와 3번 궤에 보면 황리가 나옵니다. 황리. 예. 황리라고 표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이 가운데 있는 이 중화리의 그 새는 누런 새가 들어가서 이미 그러니까 완전한 새는 아니지만 씨가 있는 것이 이미 설정이 됐고요. 예? 그래가지고 이제 새는 등장 안 시키면 다음에 할 때는 이제 전부 새 얘기가 등장합니다. 계속. 다음부터요. 그리고 새가 또 등장하는데 새가 이제 그때그때 설정에 따라서 등장을 계속 하는 거죠, 이제. 새에 대한 설정인데. 근데 끝에는 여기 안 나왔지만 끝에는 이제 결국 닭으로 가는 얘기죠. 닭을 가는 거는 닭은 빛을 쓰는 그런 동물인 뭐 확실한 건 확실합니다. 예. 빛을 쓰는, 빛을.
예, 이렇게 해서 동물 설정들이 뭐 큰, 제가 생각나는 대로만 그냥 하면요. 예, 이런 설정들. 자, 이 다음에 화풍정입니다. 화풍정은 아까 얘기한 대로 반대로 보면 되겠습니다. 수풍정이에요. 한번 이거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이 운물 얘기는 계속 우리가 물을 했으니까, 예? 물 얘기 계속 했으니까, 불이한 반대로 뒤집어서 한번 해보죠. 아까 우리가 물을 할 때 가장 좋은 물은 한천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한천이 되는 이유는 이 음이 강하기 때문에, 음이 강하게 뭉쳐있기 때문에 안에 화가 강할 것이다.